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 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말씀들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냐와 예레미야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냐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레미야의 예언을 무시하고 자신의 예언이 맞는 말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예레미야를 모독하고 무시했지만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시고 하나냐가 죽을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하나냐는 죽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냐와 예레미야의 모습을 보며 우리의 모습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그해 유다왕 시드기야의 통치 사 년 다섯째 달에 기브온 출신 예언자 앗술의 아들 하나냐가 여호와의 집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 앞에서 내게 말했다. 하나냐가 여호와의 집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 앞에서 예레미야에게 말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냐는 선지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가 아니라 스스로 세워진 선지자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을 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벨론 왕의 멍에를 깨뜨리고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으로 가져간 여호와의 집의 모든 기물들을 다시 가져다 놓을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깨뜨릴 것이다. 내가 이 년 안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바벨론으로 가져간 여호와의 집의 모든 기물들을 이곳에 다시 가져다 놓을 것이다. 또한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의 모든 포로들을 내가 이곳으로 다시 데려올 것이다. 이는 내가 바벨론 왕의 멍에를 깨뜨릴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의 말이다. 여러분, 하나냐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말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년 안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가져간 것을 다시 가져오게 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이 내용을 모르면 맞는 말처럼 들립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합니다. 그리고 그 예언의 내용이 좋아 보입니다. 회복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회복될 것으로 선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호와의 말이다 라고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들어보면 그럴듯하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지켜주시는 것처럼 생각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하나냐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이었습니까? 예레미야에게 주신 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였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냐의 메시지가 잘못되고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하시기를 빈다 라고 말입니다. 육 절입니다. 예언자 예레미야가 말했다. 아멘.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시기를 빈다. 여호와의 집 기물들과 포로로 끌려간 모든 사람들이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다시 돌아올 것이라고 예언하는 네 말을 여호와께서 이루시기를 빈다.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메시지가 아니지만 그 내용 자체로는 좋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를 빈다라고 그의 마음은 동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실제로 주신 말씀은 달랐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그렇게 하기를 자기도 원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다르다고 이야기하며 이렇게 선포합니다. 팔 절부터 말씀입니다. 너와 나 이전에 오래전부터 있었던 예언자들이 많은 나라들과 큰 왕국들에 대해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했다. 그러나 평화를 예언하는 예언자는 그의 예언이 이루어졌을 때에야 여호와께서 진실로 보내신 예언자로 인정될 것이다. 하나냐야, 너의 말은 좋아 보이지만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봐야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언자로 인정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거짓 선지자와 참된 선지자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예언의 성취가 되는가 그렇지 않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말씀하고 선포한 그대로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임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언자 하나냐는 예레미야의 이 말을 듣고 화를 내면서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예언자 하나냐가 예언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취해 깨트리며 모든 백성 앞에서 말했다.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이와 같이 내가 이 년 안에 모든 민족들의 목에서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깨뜨릴 것이다. 이에 예언자 예레미야는 자기 갈 길을 갔다.
여러분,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깨뜨리며 백성들 앞에 말하는 내용을 들어보십시오. 이 멍에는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던 멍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깨뜨리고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 년 안에 이렇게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깨뜨릴 것이다. 구체적인 숫자를 이야기하고 시간을 이야기하니까 사람들은 더욱더 빠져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은 거짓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의 말을 인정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한다. 네가 나무 멍에를 깨뜨렸지만 그것 대신에 철멍에를 만들 것이다. 나무 멍에를 하나냐가 망가뜨렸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시 한번 철멍에를 만들어서 씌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서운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그리하여 예언자 예레미야가 예언자 하나냐에게 말했다. 하나냐여 잘 들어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시지 않았다. 그러나 이제 네가 이 백성으로 하여금 거짓말을 믿게 하고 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할 것이다. 올해 네가 죽을 것이다. 이는 네가 여호와에 대해 거역하는 말을 했기 때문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무서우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에 정면으로 대적하는 하나냐를 보며 하나님께서는 그가 죽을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거짓 선지자의 끝은 멸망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자신도 천국에 들어가지 않으며 다른 사람들을 천국에 들어가는 것도 방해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의 모습으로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신 적이 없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예언의 메시지를 주신 적도 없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들이 이 세상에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정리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엄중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사람들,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는 사람들, 특별히 예언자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듣지도 않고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자신의 입맛에 맞게 사람들을 조종하기 위하여 메시지를 막 바꾸는 사람들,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반드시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처럼 하나냐는 죽었습니다. 그 말씀처럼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냐를 죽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대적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거짓 선지자들, 백성들을 미혹케 하는 자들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정말 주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를 바라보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단순히 우리에게 듣기 좋은 메시지가 아니라 신앙적인 교훈이 아니라 그저 좋은 말이고 어떠한 종교든지 다 잘 되라고 하는 말이지 그러한 수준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과 관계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한 태도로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한 일들이 여러분과 저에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듣게 하시고 말씀을 바르게 전하게 하시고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